우리가 지금 음, 몇 번 강의를 듣고 있는 것은 내담자의 문제 변화를 위한 상담자의 기초 작업에 대해서 계속 강의를 듣고 있습니다. 기초 작업을 할 때 상담자가 해야 될 과업이 있습니다. 하나는 내담자의 문제를 진단해야 되고, 두 번째는 내담자의 문제를 평가하는 겁니다. 이것을 기초로 해서 상담자는 이 사례 개념을 하고, 즉 가설을 세워야 되겠죠. 이 가설을 기초로 해서 상담의 목표를 설정을 해야 됩니다. 이것이 해야 될 과업입니다. 이렇게 이 목표를 설정하고 나면 이 목표를 기초로 해서 상담 계획을 수립해야 되죠. 사실 그 이 상담 계획을 수립한다는 것은 하나의 큰 설계도를 그린다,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첫째, 상담 계획의 수립입니다. 이 상담 계획의 수립의 개념이 뭐냐면요, 이 상담 전반에 대한 대략적인 계획을 세우는 것을 말합니다. 우리가 이 공부를 할 때도 그렇잖아요. 공부를 할 때도 플래너를 짜잖아요. 짜가지고 거기에서 맞추어서 이렇게 이 공부를 하듯이 이 상담도 어, 계획을 세우고 또 상담 전반에 대한 계획을 세우면서 대략적인 큰 아웃라인을, 플랜을, 계획을 세우는 작업을 상담 계획 수립 개념이다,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겁니다. 그러면 이, 우리가 이 상담 계획을 수립할 때는 우리가 그 기초가 되는 것이 이 네 가지입니다. 하나는, 첫 번째는 뭐냐면요, 문제를 진단하는 거죠. 문제를 진단하고 내담자의 문제를 진단하고 그 다음에 내담자를 평가를 합니다. 예, 내담자 문제 평가를 하는 것이죠. 우리가 지금까지 했습니다. 그 다음 이걸 기초로 해서 사례 개념을 하죠. 즉 가설을 세웁니다. 예, 가설을 세울 때 제가 다섯 가지 질문을 하라고 얘기했죠. 즉 상담자가 파악한 내담자의 문제의 성격이 무엇인가, 그렇게 질문하면서 찾아가죠. 두 번째가 이 문제가 발생하게 된 촉발 사건, 유발 사건은 무엇이며 이 문제의 원인은 무엇인가. 우리가 내담자 얘기를 들으면서 하나하나 찾아가야 되죠. 그리고 기록을 좀 하라 그랬습니다. 세 번째가 내담자 이 문제를 지속시키는 이 내적 역동은 무엇인가. 네 번째가 내담자의 문제를 지속시키는 외적 역동은 무엇인가. 다섯 번째가 그러면 이 내담자의 문제를 해결하고 극복하기 위해서 내담자에게 필요로 하는 이 자원은 무엇일까? 또 어떤 것을 해야 될까에 대해서 질문하면서 상담자 그 하나하나 기록해 가는 것, 자세히 그것도 그러다 보면 이 사례 개념화가 되는 훈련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이런 사례 개념화를 하고 나면 이 상담 목표를 이렇게 설정하게 되는 거죠. 이 상담 목표를 설정한다는 것은 상담자나 내담자가 가야 할 방향성을 이, 제시해 준다, 이런 뜻이죠. 그 목표 안에도 과정 목표와 결과 목표가 있고, 결과 목표 안에도 장기적 목표와 단기적 목표가 있다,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 이 기초 위에서 뭐 해야 되는가 하면 상담의 개입 방법을 우리가 짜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이 상담의 개입 방법과 함께 상담 기간을 우리가 설정하는 것을 상담 계획 수립이다, 이렇게 얘기하죠. 다시 한번 보면요. 자, 이런 문제 진단과 내담자 평가와 사례 개념화와 이 상담 목표 설정을 기초로 했습니다. 기초로 해서 상담 계획을 수립한다는 것은 개입 방법을 말하는 것이죠. 이 어떤 상담 이론으로 접근하고 어떤 기술을 들고 갈 것인가, 상담 기법을 갖고 갈 것인가, 이것은 내가 나름대로 계획을 짜보는 거죠. 그 다음에 상담 기간을 설정해 보는 겁니다. 제가 이번에도 이, 이 교육 제자들과 함께 교육 분석을 하면서, 음, 제가 이 각각의 이 세 명의 이 제자들을 교육 분석에 실제 상담을 해주고, 상담을 통하여서 이 우리 내담자들이 에, 두 가지 교육 분석 두 가지를 합니다. 어, 내담자 경험을 통하여서 자기 분석하고, 두 번째 내담자 경험을 하면서 상담자가 사용한 선택한 상담 이론과 기법이 무엇인지 실제 내담자 경험을 통하여서 아는 것이 교육 분석입니다. 제가 이 세, 세 명을 했는데, 세 명을 하면서 각각의 내담자가 호소하는 문제가 달랐습니다. 그래서 선택한 이론도 각각이 다 달랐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이, 이런 평가를 기초로 해서 내가 상담 개입 방법을 선정하고, 상담 개입 방법을 선정됐으면 상담 기간은 어떻게 할 것인가를 계획하고 수립하는 것이 그 상담 계획 수립이라, 이런 뜻입니다. 여러분 좀 잘 이해가 됐나요? 예, 예, 고맙습니다. 이해가 됐나요? <laughs> 고맙습니다. 에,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 이, 이 상담 계획 수립과 방법에 대해서는 간단하게 강의하고 여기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네. 또 여러분들이 좋은 상담자로 또 성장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